네, 반갑습니다. 조코피TV의 조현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민재입니다.
네, 자, 즐거운 토요일. 하지만 또 즐겁지 않은 팀의 팬들이 계십니다.
네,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네, 그렇죠.
네.
지미 버틀러의 시즌 아웃 이후에 참 여러 가지 이런 뭐랄까 그 긴장감도 좀 떨어지고 또 기대감도 떨어진 것 같아요.
와, 맞아요.
대신에 또 대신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죠.
<laughs> 그러니까요. 경기력은 떨어지다 보니 예, 코트 밖에서의 정말 무궁무진한 많은 긍정적이라고 봐야 될까요?
개판됐고요, 이미. 아,
부정적이라고 봐야 될까요? 하여튼 많은 이야기들이 좀 이어지고 있죠.
맞습니다. 토론토 댈러스를 상대로 졌는데, 야, 나지 마샬한테 30점 주더라.
네.
그러니까 완전히 팀이 지금 무너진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는 커리의 퍼포먼스가 예전같이 않으니까 커리만 믿고 갈 수도 없겠고 벤치 자원들은 버틀러 없으면은 더 떨어지거든요.
음, 음, 음.
저희가 그 이전에서 이야기를 드렸었지만 버틀러가 뛰고 커리가 안 뛸 때의 효율성이 커리 뛰고 버틀러 안 뛸 때보다 훨씬 좋거든요.
아, 그렇죠.
예, 근데 이제는 커리가 안 뛰면은 버틀러도 없으니까 전체적인 경기력이 최악으로 갈 수밖에 없다.
아, 폭망이죠.
그래서 또 많은 이야기들이 일어날 수 있고 많은 일들도 일어날 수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썸네일과 제목에 또 스티브 커를 넣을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스티브 커 감독 이야기부터 좀 해볼까 하는데, 스티브 커 감독이 아직까지도 연장 계약을 맺지 않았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더 링어라는 매체에서는 이번 시즌 스티브 커 감독이 계약 마지막 해가 될 수 있다.
음,
골든스테이트를 떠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보도했거든요.
음, 네.
커 감독의 계약은 마지막 해고 현재까지 재계약 체결 소식은 없다.
왜냐면 지금 할 수 있는데 제안을 안 했잖아요, 워리어스가.
맞아요. 네. 다수의 코치들은 그가 다음 시즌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음,
그래서 일부 코치들은 새로운 일자리를 찾기 위해 리그 전체적으로 살피고 있고 지난달에는 오랜 기간 코치를 맡았던 크리스 드마르코가 WNBA 감독이 됐다라고 맞습니다.
음. 뉴욕 리버티로 갔죠? 네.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다수의 코치들이 그렇게 느끼고 있다는 거를 보면은 커 감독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코치들은 내가 모시고 있는 감독의 계약 기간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고, 또 그 구단의 온도에 따라서 아, 스티브 커 감독이 아닌 다른 감독과 계약을 맺겠구나, 우리는 그냥 자리를 이어받지 못하고 우리도 나가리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뭐 드마르코 감독도 이제 감독으로 갔고 다른 코치들도 다른 팀을 이제 물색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 감독이 바뀌면은 그 감독이 원하는 그 사단이 함께 오다 보니까 그렇게 된다면은 커 감독 밑에 있었던 코치들이 팀에 남기는 좀 쉽지 않거든요.
내가 꾸려지죠. 새로운 감독이 사실은 그런 걸 원하지 않죠.
그래서 이 코치들이 자신의 일자리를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걸 보면은 실제로 좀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근데 원래 커 감독은 항상 스테픈 커리가 은퇴하기 전에 팀을 떠날 일은 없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과연 커 감독이 좀 떠날게 될까요?
생각이 좀 많이 바뀌지 않을까요?
음,
저는 요즘에 스티브 커 감독이 시원시원하게 말을 하는 건 있는데 뭐 쿠민가와도 함께해서 더러운 건 아니지만 어디 가든 잘 됐으면 좋겠다.
어,
또 댈러스 경기 끝나고 나서는 끝나기 전이었나?
음, 어, 예, 쿠민가 뭐, <laughs> 예, 물어봐봐.
굉장히 공격적으로 기자들이랑 이야기하더라고요. 물어봐, 더 물어봐, 물어볼 거 많잖아. 물어봐, 들어와, 들어와.
아, 물어보니까 말을 좀 아끼던데요?
뭐 거의 황정민이던데?
<laughs>
별로 말하고 싶은 기분은 아닌데 물어봐. 너네 물어볼 거 많잖아.
어,
왜 안 물어봐? 물어보라니까? 그런 인터뷰를 저는 스티브 커 감독이 하는 걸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요.
왜냐면 예전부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1990년대 시카고 불스에서 뛸 때 마이클 조던과 스카티 피펜을 대신했던 시카고 불스의 대변인이었거든요.
맞아요, 예.
그때도 와, 말 참 잘한다. 그리고 뭐 모든 뭐 그런 DNA가 전수되는 거 아니지만 또 아버지가 교수였잖아.
맞아요, 예.
아마 베이루트에서 그 살해당했을 거예요.
그렇죠.
아버지가 교수다 보니까 쓰는 단어라든지 그 다음에 언제 이런 말을 해야 될지에 대한 그런 것들이 너무 좋았는데 올해 인터뷰는 약간 뭔가를 내려놓은 듯한 그런 인터뷰가 많더라고요.
음, 어, 그러니까요. 커 감독이 무언가 좀 팀을 생각하는 것도 당연히 있겠지만 뭔가 좀 날이 선 듯한 무언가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듯한 느낌의 인터뷰가 좀 있어서 오, 이제 커 감독이 떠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조금씩 들기도 합니다.
맞아요. 확실히 있어. 네. 저도 연장 계약을 여태껏 받지 못했다는 건 저는 그냥 아름다운 이별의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그리고 지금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버틀러 아웃됐잖아요.
음, 음, 네네.
저는 더 감독을 바꿀 것 같아요.
오,
선수단에 지금 칼을 대기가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현실적으로. 뭐 많은 분들은 또 도파민 터지는 트레이드를 기대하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죠.
그렇다면 팀에서 커리의 눈치를 어느 정도 보면서 가져갈 수 있는 가장 운신의 폭이 넓은 듯 좁은 듯 그 효과가 큰 건 감독 교체라 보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커 감독을 지금 떠나보내면은 위약금 안 물어요.
맞아요.
왜냐면은 이번 시즌이 계약이 끝이기 때문에.
딱 만료죠.
네. 그래서 커 감독은 오히려 이번 시즌 전에 계약 1년 남은 것을 보고 뭐 아직 우리는 재계약 이야기 아직 안 하고 어느 정도 긴장감 있게 시즌을 마무리하고 그 이후에 대화를 나누는 게 좋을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밝혔기 때문에 지금까지 재계약 소식이 발표가 안 된 부분은 뭐 그렇게 이상하지는 않다고 볼 수 있겠지만 구단 이 코치진들의 움직임을 본다면은 무언가 시즌 전과는 흐름 자체가 달라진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쵸. 예, 맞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버틀러의 아웃이 저는 스티브 커 감독과의 이별과 더 이 가능성을 좀 높이지 않았나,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조나단 쿠민가의 이적 소식도 더욱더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쿠민가는 참 어떻게 이 프로에서 처음 만난 감독이 본인과 너무너무 좀 스타일이 상극인 지도자를 만나서 좀 안쓰럽기도 한데, 네, 쿠민가가 버틀러 아웃되고 나서 두 경기 연속 나오긴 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자, 크리스 헤인즈 기자는 쿠민가가 골든스테이트 일원으로 남고 싶어하는 마음이 전혀 없다. 앤서니 슬레이터 기자도 쿠민가의 골든스테이트에 대한 반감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고, 그래서 쿠민가는 트레이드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더 많은 출전 시간을 원하고 확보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앤서니 슬레이터는 워리어스 소속을 워낙 또 소식을 많이 아는 인물이고,
그리고 맞아요. 그래서 이제 쿠민가의 그 이적에 대한 갈망은 여전히 큰 것으로 보이고, 대신에 댈러스전에서 뭐 큰 부상은 아니지만 부상을 한번 당했다는 것도 좀 안타까운 소식인 것 같습니다. 네.
갑자기 또 뛰다 보면 뭐 부상에 대한 위험성은 높아질 수밖에 없고, 저는 뭐 쿠민가랑 골든스테이트는 그냥 네, 깔끔하게 이별하는 게 제일 좋은데, 또 워리어스 입장에서는 헐값에 팔진 않겠다고 하니까 이게 참 거기에서 발생하는 아이러니가 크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또 미국 현지에서 이야기 들어보면은 쿠민가 내보내는 조건으로 뭐 키온 엘리스, 말릭 몽크 같은 그 정도 수준의 레벨 선수들만 언급이 되고 있어서 쿠민가 보낸다고 뭐 엄청나게 전력이 업그레이드 될 것 같지도 않아요.
맞아요.
네.
네, 그냥 뭐 알던 이 하나 빠지고, 네, 쿠민가 미래를 위한 뭐 딜 정도에서 의미를 찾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맞아요.
네.
골든스테이트가 스티브 커 감독의 뭐 이탈, 뭐 루머, 조나단 쿠민가의 뭐 이적 소식 여러 가지 있는데 갑자기 또 들려온 엄청난 뉴스 소식이 있습니다.
네.
바로 야니스 아데토쿤보 <laughs> 트레이드 루머입니다.
진짜 야니스랑 골스는 몇 년째야. 그죠? 한 4, 5년 됐죠.
그러니까요.
네.
와. 마크 스테인 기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번 오프 시즌에 야니스가 매물로 나올 경우에 골든스테이트가 트레이드에 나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클러치 포인트의 브렛 시겔 기자는 야니스가 트레이드 요청을 한다면은 조 레이콥 구단주가 무슨 일이든 벌일 것이다. 야니스 영입을 위해서라면 어떠한 자산이라도 내놓을 의사가 있다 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마카스텐과 브렛 시겔이면 현지에서도 공신력은 top tier잖아요.
네.
근데 이 두 명이 이야기를 하는 건 워리어스가 굉장히 버틀러 부상 이후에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고 무언가 큰 변화를 가져가긴 어려우나 만약에 야니스가 트레이드를 요청한다면 그때는 골든스테이트가 뭐 이후에 미래 에셋이고 나발이고 다 지금 때려박는다는 거잖아요.
그쵸. 커리만 딱 남겨두고 무조건 야니스 영입 위해서 뭐든지 다 내놓겠다라는 마음가짐이겠죠.
시즌 도중에 좀 해봐.
<laughs>
근데 또 브라이언 윈도호스트 기자는 리그의 모든 사람들은 밀워키와 야니스가 결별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다른 팀들은 이미 야니스가 떠날 것을 예상하고 영입 준비를 마쳤다. 어느 정도 그 트레이드 카드를 완성해놨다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골든스테이트도 만약에 야니스가 트레이드를 요청한다면은 야, 우리 뭐뭐 줄게, 야니스 내놔라고 이야기할 준비는 딱 맞춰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야니스가 만약에 트레이드를 요청한다면 본인이 가고 싶은 몇 개의 팀을 지정해 주겠죠.
아, 지적하겠죠.
네, 보통은 슈퍼스타들이 그 원소속팀과 그런 것들을 다 협의하잖아요.
네, 지정하겠죠. 네.
그렇다면 야니스가 골든스테이트를 찍어서 이야기한다면 골든스테이트는 해피한 상황이고, 뭐 뉴욕 닉스, 뭐 그다음에 뭐 마이애미, 뭐 그다음에 샌안토니오, 그리고 골든스테이트, 뭐 레이커스 이런 팀들과 붙는다면 더 많은 자산이 필요하겠죠.
네. 와. 야니스가 골든스테이트를 선택할 가능성이 클까요?
저는 트레이드 요청한다면 뉴욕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뉴욕은 또 픽이 없고 가지고 있는 자산은 뭐 골든스테이트보다는 샌안토니오가 더 매력적이지만 샌안토니오는 지금 트레이드 할 것 같지는 않고, 저는 야니스가 갈 만한 곳이 그래도 골든스테이트면 나쁘지 않다고는 봅니다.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야니스가 트레이드가 된다면은 그냥 어중이 떠중이 팀보다는 우승을 노릴 만한 팀으로 갈 것이란 말이죠.
그쵸. 혹은 빅 마켓.
네. 그렇다면은 골든스테이트가 나쁘지는 않겠지만 커리와 야니스만으로, 그리고 다음 시즌에 돌아올 버틀러와 함께 혹시나 버틀러가 또 트레이드 매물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이런 상황에서 골든스테이트가 우승을 노린다, 야니스와 함께 좀 쉽지는 않을 수도 있겠지만 또 야니스가 골스를 원한다면 또 이야기는 달라질 수 있겠죠.
그렇죠.
네.
야니스가 어떤 팀을 딱 이렇게 집어서, 그러니까 디애런 팍스가 샌안토니오를 집었듯이 그렇게 씹는다면 뭐 트레이드 난이도는 골든스테이트 입장에서는 훨씬 편해지겠죠.
맞습니다. 야니스 아데토쿤보 트레이드 루머와 함께 르브론 제임스 이야기도 <laughs> 들렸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뭐 르브론 제임스와 골든스테이트의 링크는 지금 1년 반이 넘었잖아요.
네.
그런데 이번에는 또 약간은 그 시점 때문에 네, 가능성이 또 존재하긴 합니다.
맞습니다. 그 마크 스테인 기자가 굉장히 저명한 기자인데 그 기자가 골든스테이트가 만약에 야니스를 영입하게 된다면은 트레이드고 르브론 제임스를 영입하게 된다면은 이번 여름 FA로 영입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FA로.
그래서 야니스와 르브론 제임스의 이적 그 시나리오 자체는 뭐 아주 뭐 비현실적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특히 르브론 제임스 FA가 됐을 때 지금 올 시즌 연봉이 52.6mm인데 저만큼 받지는 않을 거 아니야.
아, 그렇죠. 많이 줄어들겠죠.
그렇죠. 뭐 페이 컷이라는 뭐 느낌은 아니겠지만 그냥 딱 시장가에 맞는 금액으로 된다면 FA 영입 자체가 뭐 불가능하진 않죠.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이 또 들어요.
스테픈 커리와 르브론 제임스 이제껏 이뤘던 거 다 이뤘다.
음.
이제 마지막 마무리는 낭만과 함께 좀 즐겁게 시즌을 보내는 것도 괜찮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그렇다면은 그동안 함께 뛰어보지 못했던 대표팀에서만 호흡을 맞춰봤던, 근데 항상 두 선수가 만났으면은 재미있게 좋은 그림이 나왔던 커리와 르브론이 골든스테이트에서 만난다.
음. 음.
이것도 굉장한 그림이 될 것 같아서, 예, 그래서 이러한 루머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대박이죠. 네. 그래서 브렛 시겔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네요.
네, 골든스테이트는 커리와 르브론이 함께 뛰는 방안을 탐색하고 있다.
음.
골든스테이트와 레이커스가 거의 매년 나누는 전화 통화처럼 보인다. 지난 2024년에도 골든스테이트가 르브론 영입을 강력하게 추진한 바 있고, 그렇죠.
요때는 구단주끼리 이야기했죠. 네, 조레이코 구단주가 지니버스에게 이야기를 했더니 지니버스가 리치 폴한테 한번 물어볼래?
네.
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때.
그렇죠. 르브론 제임스 이적 의사 있어?
네. 음.
한번 리치폴에게 물어봐 라고 이야기를 했죠.
음. 맞아요. 아, 그렇죠.
약간 떠넘기듯이.
아, 절대 안 되지. 미쳤어요? 오빠 미쳤어? 막 이게 아니라 에이전트한테 먼저 물어보면 어떨까?
맞아요.
이렇게 지니버스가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렇죠. 지니버스도 굳이 <laughs> 자기가 먼저 나서기 힘드니까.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르브론은 커리, 디그린과 모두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맞아요.
디그린과는 뭐 거의 형제 사이고.
이번 오프시즌 르브론이 레이커스를 떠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라고 브렛 시겔 기자가 이야기를 밝혔습니다.
음. 뭐 저희가 그 골든스테이트의 스티브 커 감독 이야기를 앞서 했지만 이 스티브 커 감독과 르브론 제임스의 현재 상황이 비슷한 거죠. 연장 계약을 제안받을 수 있었는데 제안받지 못했고 이번 여름, 이번 시즌이 끝나면 완전한 자유계약 선수.
네.
네. 그런데 아, 진짜 르브론 제임스의 거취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르브론 제임스가 그동안 레이커스에 계속 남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게 르브론 말고 무언가 확실한 슈퍼스타가 없었기 때문인데, 이제 레이커스는 루카 돈치치가 있죠.
맞아요.
그리고 또 르브론 제임스가 레이커스에 남았던 이유는 아들 브로니 제임스와 함께 뛰기 위해서였는데, 지금 둘째 아들인 브라이스 워싱턴이 레드셔츠 된 거 아시죠?
음. 음. 브라이스 워싱턴은 정관장 아니에요?
<laughs>
정관장 좋아하니? 브라이스 미쳤어요? 아니, 네.
브라이스 워싱턴 제가 좋아하는 선수입니다.
아, 좋아해요?
네, 잘하잖아요. 네.
아, 정관장 좋아하는구나.
네.
<laughs>
<laughs> 브라이스 제임스가 네, 레드셔츠 이번 시즌을 그냥 통으로 쉬게 되었거든요.
어. 네.
그래서 원래 브라이스 제임스가 이번 시즌 뛰었다면은 혹시나 다음 시즌 NBA에서 르브론과 함께 뛸 그림도 그려질 뻔했는데, 일단은 그러한 그림 자체가 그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르브론이 어느 정도 이적에 대한 그 선택지가 더욱더 좀 넓어질 수 있겠죠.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둘째 아들까지 생각하면서 뭐 거취를 결정하지 않아도 되는.
네.
그리고 만약에 골든스테이트 간다고 하면 LA에서 샌프란은 뭐 미국 내에서는 거의 가까운 도시니까 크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가까우니까. 네.
예, 그리고 본인이 마지막에 이별 투어, 작별 투어를 할 때 사실은 또 다른 팀 유니폼 입고 하는 것도 저는 뭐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뭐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고 오히려 르브론 입장에서도 새로운 팀에서 새로운 구성원들과 재미있게 즐농하면서 낭만 찾는 것도 나쁘지 않은 그림일 것 같고 르브론 제임스가 디시전 쇼 2를 만들었을 때 정말 많이 욕을 먹었었지만
야, 맞아요. 아, 그때 새벽에 같이 통화하면서 이민재 위원 저한테 형 그거 자기 술 헤네시 광고인 것 같은데 했을 때 에?
<laughs> 예.
하면서 속으로 아 민재야 네가 잘못 생각했을 거야 했는데 야 진짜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 광고와 그 상업성 그리고 돈 버는 거에 좀 미쳐있는 르브론이잖아요.
그렇죠. 원래는 본인의 꿈이 흑인 억만장자였잖아요.
맞아요. 골든스테이트로 간다면은 그 그림이 또 쉽게 그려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은 레이커스가 완전히 돈치치에게 넘어갔으니까요.
그렇죠.
르브론의 골든스테이트 가능성도 그렇게 비현실적인 것 같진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뭐 NBA에서는 이제 어떤 일이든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음.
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지미 버틀러 골든스테이트 링크 됐을 때에도 많은 분들께서 아, 뭔 헛소리야.
아,
근데 그렇게 갔잖아요.
맞아요.
루카 돈치치 딜이 일어납니다.
음.
새크라멘토에서 영원히 뛸 것 같았던 디애런 팍스가 아무도 찾지 않았던 샌안토니오로 가는 게 NBA예요.
오, 맞아요.
네, 그래서 이런 상황들은 좀 더 지켜보고 이럴 가능성이 있다 정도로 재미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래서 그냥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르브론 제임스가 레이커스에 남을 것인가, 뭐 클리블랜드로 갈 것인가 그런 이야기가 있었지만 오히려 클리블랜드보다는 지금 생각해보면 골든스테이트행이 조금 더 현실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루머이긴 하지만 조금 와닿는 느낌이 있었어가지고 야, 르브론의 거취가 굉장히 또 재밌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렇습니다. 자, 골든스테이트의 뭐 시즌은 사실상 이번 시즌 뭐 끝났다는 표현은 그렇지만 우승 가능성이 희박해서 이제 제로로 되긴 했습니다만 또 거기서 파생하는 여러 가지 뉴스들이 있고 또 이번 트레이드 시장도 지켜보시면서 르브론 제임스 행보도 또 함께 봐주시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상 골든스테이트 스티브 커와 또 르브론 제임스 야니스에 대한 소식을 정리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